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눈의 신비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삼 학년 이새별 한승찬입니다.
주제로 이한성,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한 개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눈이 두 개인 이유를 아시나요?
눈이 두 개인 이유는 과학적으로 원근감과 입체감을 확보하고 각도의 차이로 거리를 정확하게 판단하여 사물을 삼 차원적 입체 구조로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눈은 동물이나 사, 사, 동물이나 사람의 촉각 이상의 존재입니다. 촉각은 촉각에 와닿는 물리적, 화학적 자극을 감지하는 것이지만 눈은 빛을 감지하는 감각기로서 빛을 반사시키는 어떤 물체이든지 그 모양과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눈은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신체 기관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 눈의 구조와 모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눈이 어떻게 생긴지 아시나요? 눈은 지름 이 센티미터의 공같이 생겼고 기본적인 원리와 구조는 사진기와 같습니다. 눈의 제일 앞에는 각막이 있는데 아주 질긴 눈알 껍질 중 앞쪽에 둥근 부분으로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통과하면서도 눈이 빠지지 않게 도와줍니다. 이제 두 번째로 눈물이 자주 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눈물이 자주 나는 이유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경우와 안구 건조증이 생겼을 경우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우리 눈이 깨끗하게 청소를 하기 위해 보호기전이 작동하여 눈물이 분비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안구 건조증이 생겼을 경우에는 눈이 촉촉하지 않고 건조하여 눈물이 분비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눈이 건조한데 왜 눈물이 날까요?
조성민 학생 말해주십시오. 한주현 학생. 네, 네 맞습니다. 안구 건조증이 생겼을 눈이 너무 심하게 건조하면 눈이 마치 이물질이 들어간 것처럼 느껴 눈에서 눈물을 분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눈도 이렇게 정교하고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눈물도 정성스럽게 만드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항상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로 눈에 충혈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은 눈에 가해지는 물리적 충격이나 이물질이, 이물질이 배출되지 않아 생기는 자극, 장시간 렌즈 착용 혹은 피씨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눈을 깜빡이지 않고 눈물이 마르고 뻑뻑함이 지속되면서 생기는 안구건조, 피로, 과음, 과도한 흡연, 수면 부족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의 해결책은 휴식 또는 인공눈물을 사용하여 건조함을 완화시킴으로써 해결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눈을 매우 정교하게 만드셔서 적절한 휴식에도 충분히 눈의 상태를 효- 호전시킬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다 같이 읽고 마치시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며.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 모두 우리 눈을 소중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